치솟는 전셋값과 월세, 내 집 마련이 인생 최대의 목표가 돼버린 요즘 집에 대한 로망은 커져가는데요.
음, 산속의 오두막이요.
저 푸른 초원 위에 한 폭의 그림 같은 집, 집에 대한 꿈을 이뤄냈습니다. 귀농 일 번지로 새로이 떠오르고 있는 경북 상주인데요. 무르익은 가을에 어느덧 펴도 고개를 공손히 숙였네요. 농촌에서 수확철보다 더 좋은 계절이 또 어디 있을까요? 올해로 귀농 사 년차에 접어든 동갑내기 부부는 요즘 감을 땁니다.
저는 이 딱 감 따는 시기가 좋더라고요. 날이 너무 선선하고 좋아가지고.
도시 생활의 팍팍함을 뒤로하고 어렵게 찾은 여유.
엄청 어색.
좀 예쁘게 좀 깎지.
어머, 이걸 어떻게 예쁘게 깎고? 이게 가장 예쁘게 깎은 건데.
음, 맛있어.
어, 맛있다.
감농사 언제부터 지으셨어요?
아니요, 저희는 농사가
응.
다 초보야, 다 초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초보예요. 무겁지?
아직은 낯설지만 농촌 생활에 조금씩 적응해가고 있는 부부인데요.
맨날 이걸로 끌었다.
사실 이들에겐 힘이 돼주는 든든한 배경이 있답니다.
여기가 집이세요?
네, 저희 집이요. 저의 자랑.
귀농을 결정한 후 제일 먼저 이곳에 집을 지은 부부. 정말 그림같이 멋진데요. 목조로 만든 이 집에 가족의 로망을 모두 담았습니다. 더욱이 호숫가에 오롯이 자리 잡아 부부가 원하는 전원의 삶에 딱 어울리죠.
여기도 제 전용 저수지입니다.
달이 이렇게 휘영청 뜨는 밤이면 달이 이렇게 반사가 돼요. 그러면 그 뭐랄까, 달이 두 개 떴다 그럴까? 굉장히 예쁘죠.
자연을 고스란히 품은 집. 내부는 어떤 모습일까요? 깔끔하게 정리된 현관을 지나면 바로 탁 트인 넓은 거실과 만납니다. 언제나 햇살을 가득 받아들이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일단 들어오면서 현관, 거실, 안방.
거실을 일부러 넓게 빼고 저희가 이 슬라이딩 도어를 좀 설치를 했어요. 요거를 다 오픈하고 혹시 나이가 들고 애들이 다 출가를 하면 여기를 거실처럼 같이 오픈해서 쓰려고.
거실 옆에 자리한 주방을 지나 이 층에는요.
계단을 올라오면은 이 층은 이렇게 입구에 일단은 우리 딸방이 있고요.
저기 이제 창을 좀 내서 부르게. <laughs> 엄마 밥 줘 이렇게.
음.
작은 부분 하나까지 꼼꼼히 신경 썼습니다. 아들 방 역시 일 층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한쪽 벽면을 열어뒀네요.
또 잠바도 사줘야 되겠다.
부부의 아침이 분주합니다. 오늘은 고등학교 기숙사에 사는 경빈이가 다시 돌아가는 날인데요.
얘는 그렇게까지 안 들어온다. 얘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거든요. 기숙사에서 이제 빨래를 하기가 조금 번거로워요.
경빈이 집에 오면 어때?
집이요?
응.
좋죠. <laughs> 제 방이 마음에 들어서 좋아요.
음.
아빠 동진 씨는 딸의 방을 꾸미는데 더욱 애착을 가졌다고 합니다. 핑크 공주라는 딸의 별명에 걸맞는 예쁜 방을 선물해주고 싶었습니다.
그, 아이고.
음. 밖에가 다 보이네?
네, 아, 밤에는 별도 볼 수 있어요. 서 있으면은 여기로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그때 별 보면 어때, 기분이?
좋죠. 저 막 별똥별 떨어진 날에 막 보고 있어요.
도시 학교의 치열한 경쟁에서 벗어나 자연과 벗삼아 활기차게 자라는 아이들이 기특한 부부.
잘 보여? 어?
자전거로 통학하는 아들 규빈이도 오늘은 아빠의 트럭에 올라탑니다. 시골이어서 조금 불편한 점도 있지만 그래도 이곳으로 오길 잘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가고 나면 부부는 언제나 그렇듯 집을 손질합니다.
보이긴 한데 그 뒤에 응.
어? 멀리서 봐줘야 되지.
노, 높이 딱 됐어?
약간 높은 감은 있네.
그래?
지붕에 이제 장미가 한가득 핀 그 모습을 상상하거든요. 그렇게 하기를 원해서 지금 이거 만들어 달라 그러는 거예요.
동진 씨는 직접 집을 짓기 위해 육 개월간 상주의 목조주택 학교를 다녔는데요.
이제 다 됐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 대문.
오랜만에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손이 들어온대.
목조주택 학교를 함께 다녔던 동기들인데요. 그때의 인연으로 종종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평당 일단 일 제곱미터당 계산하기 때문에 그것도 회장님
이 집을 지을 때 이들의 도움이 컸는데요.
어?
육안으로 보이네 봐.
보이나?
저 있네 저거.
아, 저기.
그 흔적이 곳곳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게 보이네, 진짜. 제가 이거를 따줬단 말이야. 따줘가 잘못 한 개 땄다고 그래 혼났다니까. 죽도록 고생해가 일해주는데 그래. 아, 그 말도 마사고마 이 집.
회장님, 회장님.
품앗이 하듯 각자 집을 지을 때 서로 일손이 돼줬습니다.
혼자서 안 되는 일이 있을 때는 다 이제 번개 모입시다 이래가지고 도움을 요청했죠.
때는 번개를 쳤지.
동기들 중 처음 목조주택을 짓는 집이었기에 벽체 세우기부터 지붕 설치까지 많은 공정을 함께했습니다.
다 지어놓고 왔을 때 정말 놀랐어요, 진짜. 아, 정말 설계도 잘했구나. 아.
모두가 인정해준 자랑스러운 전원주택입니다.
지하철 안에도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예쁘게 지어준 건데 매일같이 이게 집에 올라가야 이게 이거 보세요. 그래 나름 방수 시트까지 해서 비 안 새게 참 신경 써서 만들어줬던 건데, 아, 뭐 이것도 지금 이제 다 갈라지는구나.
눈치 볼 필요 없이 애완견도 키울 수 있게 됐는데 주인과 다르게 집에는 별 관심 없나 봅니다.
다 떼고 난리다. 우리야, 집 관리 좀 잘해라. 응? 알았어?
그 시각 아내 인실 씨는 꽃씨를 거두고 있는데요. 그 꽃씨로 화훼 농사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부부는 작년부터 집 옆에 하우스를 지어 화훼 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어머, 그 씨앗을 그렇게 뿌리면은 파이지.
안 파요.
아니, 분사기로 하세요.
매번 아웅다웅 하지만 그래도 남편 동진 씨 참 아내 말 잘 들으시네요. 일 등 남편입니다. 이 화훼 농장을 키워 꽃 체험장으로 만드는 것이 부부의 꿈인데요.
호주에서 유명한 유칼립투스란 나무 씨앗을 파종한 거예요. 요즘, 요즘 핫 아이템이라 그러나?
실패하지 않기 위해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부부는 벌써 이백여 종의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농사예요. 화훼 농사. <laughs> 제가 왜 이제 알았나 모르겠어요.
사 년 전 조금 이른 나이에 귀농을 선택한 부부.
예, 일에 지쳤나 봐요, 그때가.
맞아.
음, 했던 일 자체가 어, 인테리어 건축 쪽이라 준공 날짜에 무조건 일에 공사를 맞춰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도 있고, 철야, 야간 작업 이런 것도 태반이거든요.
피씨통신 동호회로 만나 결혼에 골인한 부부. 행복한 삶을 꿈꿨었는데 삭막한 도시 생활에 점점 지쳐만 갔죠. 그리곤 오래된 꿈이었던 농촌 생활을 떠올렸습니다. 귀농을 하자!
쉽지 않았어요, 저희도. 정말 싸웠어요, 많이.
<laughs> 와, 내가 과연 이거 애들을 잘 키울 수 있을까? 이런 환경에서 또 뭐 먹고 살지? 막 이런 걱정들 있잖아요. 정말 현실적인 걱정.
근데 제 입장은 그래요. 제가 애들 대학까지 입학시키고 졸업시키고 시골로 내려온다 그러면은 제 나이가 벌써 이제 육십에 가까이 되는 나이라 내가 몸을 좀 더 놀릴 수 있을 때, 조금 여력이 있을 때 차라리 내려가자.
귀농을 하기로 결심한 부부는 살 곳을 찾아 전국을 헤맸습니다. 그런데 귀농 귀촌 열풍이 불며 시골의 땅값들이 들썩였습니다. 수중에 있는 돈으로는 원하는 지역에서 살 수 없었죠. 그러다 운명처럼 이곳 상주를 만났습니다.
그 땅이 이제 그걸 우리를 이제 붙잡으려고 아마 그랬나 봐요. 그날따라. 우리가 보기엔 너무 포근하고 좋은 거예요.
좋았어요. 네.
야, 좀 이거 바로 계약하자. <laughs>
상주에 임시 거처를 마련한 부부는 집 짓기에 나섰습니다. 아내는 옷가게를 해서 생활비를 벌었고 남편은 한 푼이라도 아끼려 직접 목수가 됐습니다. 그러기를 팔 개월 그림 같은 집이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보는 저수지에서 보는 저희 집을 제일 좋아해요. 내가 저렇게 그림 같은 집에 사나? <laughs>
뿌듯하죠. 지금 <laughs> 보고 있으면 아, 저게 내가 지었구나.
맨날 보던.
부부의 인생을 바꾼 전원주택. 그래서 더 소중한 집이겠죠? 그렇다면 호숫가 전원주택은 얼마가 들었을까요?
정확하게 얼마 들었냐고.
일억 팔천이요. 자재비 쪽으로 해서 한 총 팔천만 원 정도 소요가 됐고요. 이제 상수도 인입하는데 비용이 조금 다른 주택들보다 조금 비용이 조금 들어간 편이에요. 거기서 한 돈 천만 원 정도.
참 예쁜 집을 지으시고 부럽습니다.